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백오십칠 번 문제. 다항식 피엑스에 대해서 이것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x의 항등식은 좌변 우변의 x자리에 무엇을 대입해도 는이 되는 식을 말하는 거죠. 피삼을 구하라. 피삼, 요 x자리에 삼이 된 거 보니 x에 삼을 대입해서 피삼 모양을 알아볼게요. 삼 대입하면 어, 앞에 삼 더하기 이, 오 곱하기 삼의 제곱 구 빼기 이, 칠, 오, 칠에 삼십오, 피삼은 팔십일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b. 그럼 우리는 이 a 값하고 b 값만 알면은 피삼을 구할 수 있겠네요. 자, 피엑스의 정체를 다 밝힐 필요는 없고 a와 b 값을 알기 위해서는 앞에 곱해져 있는 이 다항식이 영이 되도록 하는 x를 대입하면 구할 수 있어요. 요 식이 영이 되도록 하는 값은 x는 마이너스 이죠. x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오른쪽 식은 마이너스 이의 네 제곱 십육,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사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b는 영. 자, 그리고 이 식이 영이 되게 하려면 x제곱이 이가 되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플러스 루트 이 뭐 선택해 볼게요. 플러스 루트 이. 그러면 오른쪽 식은 루트 이의 네 제곱 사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은 이, 이에이 플러스 b는 이쪽이 영이 됐으니까 영. 연립해서 풀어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사, 위에 마이너스 이에이는 십이, a는 육, b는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십이 넘어가서 플러스 십이에서 팔. 자, 이제 피삼을 구하면 돼요. 삼십오 피삼은 팔십일 마이너스 오십사 플러스 팔. 피삼 앞에 삼십오고 어, 뒤에도 삼십오네요. 피삼은 일이 되겠어요.